연로하신 부모님을 미국에 거주하고 있는 자녀가 모셔오려고 하는 상황에서 한 시청자분이 다음과 같이 문의해 주셨습니다. 올해 85세 되신 장인어른을 한국에서 초청해 미국에서 함께 살려고 합니다. 저와 아내는 미국 시민권자이고 부모 초청으로 영주권을 받아들이려 하는데요. 영주권을 받아도 5년은 지나야 메디케어에 가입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럼 그동안 건강보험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민간보험은 너무 비싸다고 들었고 응급실이나 수술 같은 큰일이 생기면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걱정입니다. 이 질문은 많은 한인 가정에서 실제로 고민하시는 부분입니다. 우선 시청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영주권을 받는다고 해서 바로 메디케어에 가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에서 영주권자로 최소 5년 이상 거주한 후에야 메디케어 자격이 주어지며 그 이전에는 민간보험이나 다른 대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85세 이상의 고령자가 민간보험에 가입하려고 하면 보험료가 월 $1,500에서 많게는 $2,000 이상까지 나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현실적으로 민간보험만으로 의료비를 감당하기에는 너무 큰 부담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 대안은 바로 주정부의 메디칼 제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주는 2024년부터 연령과 관계없이 저소득 영주권자에게도 메디칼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시청자의 장인어른처럼 소득이 거의 없고 자녀가 생활비 일부만 지원하는 정도라면 영주권을 받자마자 메디칼 신청이 가능합니다. 메디칼이 승인되면 병원 진료, 약값, 응급실, 심지어 수술까지 거의 전액 지원됩니다. 영주권 받은 후에 5년이 지나서 메디케어를 신청하는 것은 신중히 고려하셔야 합니다. 미국에서 10년 이상 일한 기록이 없는 경우에는 메디케어 Part A는 신청할 수 없고 메디케어 Part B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메디칼을 받는 의사가 제한되어 있어 메디케어 Part B를 신청한 후 폭넓은 의사 선택을 하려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 약 20% 정도의 본인 부담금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기에 더해 가족이 직접 돌보는 경우에는 IHSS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가족이 돌보미로 등록하면 시간당 $17에서 $22 정도의 급여를 정부에서 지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즉 부모님을 정성껏 모시면서도 일정 수준의 돌봄 수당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정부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꼭 어렵거나 복잡한 것만은 아닙니다. 도움을 받아서 천천히 진행하시면 부모님도 안정적으로 미국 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